가끔 연락만 주고받는 사람도 있고 자주 만나 시간을 보내는 사람도 있는데 얼마나 친해야 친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아주 어려운 문제군요. <laughs> 친구의 정의란 무엇인가? 오랫동안 가깝게 사귀어온 사람, 주로 서로 비슷한 나이의 경우에 쓰이는 말임. 나이가 비슷하거나 아래인 사람을 낮추거나 무관하게 이르는 말. 뭐 허들이 그렇게 높지 않네요. 그죠? 그러면 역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사람은 친구 아닌데? 라고 생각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직장 동료. 직장 동료 친구 아닌데? 그럼 뭔가 더 씌워지는 개념인 걸까? 아니면 뭔가 스택 마냥 앞에 먼저 쌓이는 개념인 걸까? 오랫동안은 얼마 정도일까? 뭐 딱히 기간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공적인 관계로만 만나는 관계는 아니다. 그러면 사적인 관계로 만나는데 친구가 아닌 사람은 뭐가 있을까요? 없나? 동호회, 현비, 적. 아, 친구가 아니면 적. 친구의 대척점은 적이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살벌하네. 친구가 아니면 적이잖아. 그러니까 사적으로 만났는데 그 녀석이 친구가 아니라면 적이야. 동료, 공적 관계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목적의 의미를 둬야 되나? 아, 하긴 동료도 비슷하네요. 동료도 사적으로, 동료와 친구는 양립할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요? 사적으로 만날 정도로 친분이 있는데 친구라고 생각 안 하는 경우는 뭘까요? 제 시간 투자해서 보고 싶으면 친구다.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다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그죠? 아, 나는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쟤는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야. 가능하다고 보는데, 나는 저 친구를 만났을 때 아무런 이득이 없는데 저 친구는 나를 만났을 때 이득이 있는 거지. 그래서 만나려고 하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확실히 가능하군. 팬미팅도 사적으로 만나는 것 중 하나냐? 그렇다고 볼 수 있네요. 하지만 거기에 간 팬은 친구라고 여길 수 있지만 거기에 팬사인회를 하는 사람은 그 많은 사람들을 친구라고 여기지 않는 거죠. 왜냐면 이거는 서비스니까. <laughs> 그렇게 봐야 되는 건가? 애초에 사적인 일과 공적인 일은 뭘까요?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뭘까? 어떤 게 사적이고 어떤 게 공적인 걸까? 업무와 비업무? 무엇이 업무고 무엇이 비업무일까요? 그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라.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친구와 만나서 재밌게 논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은 업무인가요? 이득이 걸려있지 않은 거. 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득이 나지 않은 거. 그러니까 친구와 만나는 건, 그러니까 사적인 모임이라는 건 손해만 발생하는 모임이야. <laughs> 어떤 손해인지 좀 <laughs> 이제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금전적, 시간적 손해? 금전적, 시간적으로 손해가 발생한다면 사적인 느낌인가? <laughs> 아, 투자라고도 볼 수 있겠다, 이거는. 아, 그러면 이건 사적이라고 분류할 수가 없네. 그러면 공적이라고 하면 뭔가 집단이 걸려있는 것 같아요. 집단.
집단과 집단 간에, 근데 친구들 간에도 이 어떤 파벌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그룹 안에서도 어떤 파벌, 개인과 어떤 그 중심에게 알량되는 녀석들. 이렇게 하니까 <laughs> 나쁜 모임처럼 느껴지는데 어쨌든 약간 그런 퉁퉁이와 <laughs> 비실이. 친구란 뭘까? 그러네. 친구란 뭘까요? 어렵구만, 어렵구만. 앞만 봐도 유대감이라는 애매한 것을 느끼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 저도 뭔가 그런 느낌으로 귀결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런 느낌. 그냥 아, 쟤는 친구야 같은. 쿠르츠게작트 최근 영상을 보다 보니 친구는 가장 쳐내기 쉬운 거라고 정의한다고요? 친구는 가장 쳐내기 쉬운 거다. 야, 만날래? 싫어. <laughs> 그럴지도 몰라요. 그런 느낌의 정의라면 그런지도 몰라. 근데 이제 대신에 약간 그런 거죠. 대신에 이제 약간 야, 만날래? 아, 싫다고 하면 뭔가 내가 손해볼 것 같은데. 아니면 싫다고 하면 아, 뭔가 나에게 불이익이 있을 것 같다. 아, 뭔가 하면서 아, 뭔가 하게 되면은 이제 친구가 아닌 거지. 그건 친구가 아닌 거지. 홀리 씨. 그러면 친구의 범위가 굉장히 좁은데요, 생각보다. 제가 생각해도 이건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쟤랑 안 만나면, 아, 뭐 어떻게 하면, 그죠? 아, 얘 싫다고 하면 삐지는데 이건 친구가 아닌 거야. 이거는 갑을관계인 거지. 이거는 누군가가 누군가를 이용하고 있는 거지. 그죠? 이러면 친구가 아니야. 맞네요. 그렇게 본다면 가장 쳐내기 쉽다라고 정의한다는 건 굉장히 정확한 표현일지도 몰라요. 거절이 쉬운 관계. 그러니까 상호 간에 무언가 오고감이 있었을 때 그때 어떤, 뭐랄까, 이 물론 이제 선이라는 건 있겠지만서도 보통의 경우일 때 뭔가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관계. 가족은 친구라고도 할 수 있는 것 같다. 그럴 수 있죠. 친구를 가족이 품고 있는 거지. 아니다, 아니다. 가족은 어떤 그냥 약간 그거죠. 가족은 어떤 개념인 거죠. 어떤 관계에 대한 개념, 이게 꼬리표처럼 붙는 뚜껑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다. 어쨌든 같이 포함될 수 있는 것이라고 해야 되나요? 같은 성격이 있다? 친구가 가족일 수 있다. 친구가 가족일 수 있다. 친구의 상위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 근데 상위 개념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 게, 상위 개념이면 친구의 모든 걸 포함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가족은 친구가 아닐 수도 있어. 가족을 상대로 지금 당장 이야기한 어떤 왜 갑을관계가 형성되지 않는다라는 건 해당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과 친구는 다른 거야. 다른 건데 양립할 수 있어 같은 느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족은 어떤 관계의 개념이라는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저 개념일 뿐인 거다. 그래서 꼬리표처럼 그냥 붙어 있을 수 있는, 그죠? 가족이 친구의 성격을 온전히 따라가지 못할 때도 있기 때문에 나이 차이는 딱히 친구에 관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비슷할 때, 그러니까 이제 사전적 정의에 있는 나이가 비슷한 그 사람들을 대충 부르는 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적혀 있는 거는 그저 단어의 여러 가지 쓰임새의 경우고, 이런 어떤 여기 이 글에서 나온 친구의 의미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형제자매 친구처럼 지낸다. 형제자매가 친하다. 실제 친구보다 편안하고 오랫동안 알고 지낸 길드원도 친구냐? 친구일 수 있겠죠. 아무것도 어떤 재지 않고 일반적인 사안에 대해서 거절과 승낙을 구하거나 이럴 수 있다면 아무렴 조건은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그 조건이란 쉽지 않을 것이야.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세상에는 진정한 친구란 사실 없는 걸지도 몰라. 이 세상에 진정한 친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는 걸지도 몰라요. 그렇군, 그렇군. 그렇다면은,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있는 건가? 왜 이제 단점을 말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다. 뭐 이런 그런 거랑 이제 단점을 말했을 때 그걸 잘 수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적어도 그런 거잖아요. 이제 신뢰 관계라고도 해야 되나? 이걸 말해도 상대가 떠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 니 못생겼다 <laughs> 해도 상처받지 않을 수 있는. 그죠. 적어도 칭찬 돌림을 하는 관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 네 얼굴 날아온다고요. 그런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 그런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면 결혼해야 돼. <laughs> 그런 신뢰관계는 생각보다 구축하기 어려워. <laughs> 그 정도 구축했으면 결혼해야 돼. <laughs> 아니, 동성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어? 동성이 아니면 결혼하고 동성이면 평생 친구하는 거죠. 어때요? 아, 그래서 이성 사이에 친구가 없다. 그죠? 그 정도 되면 결혼하니까. <laughs> 맞네. 그죠? 이성 사이엔 친구가 없네. 그 정도 되면 결혼해버려야 되니까. 그죠? 그 정도 되면 결혼하는 거지. 친구가 어디 있냐고. 그죠? 친구가 가족이 돼버린 그런 거죠. 맞네. 그렇구만, 그렇구만. 그러면 그 이외에는 뭘까요? 그러니까 그 정도 신뢰는 아니야. 그 정도 신뢰는 아니라면 뭘까? 좀 덜 친구인 거죠. 그 친구, 완전 이제 친구까지는 완전 평생 친구까지는 아닌데 좀 덜 친구인 거야. 좀 덜 친구인 거면은 내가 뭔가 말하기 전에 두 번 정도 필터를 거쳐야 하는? 이 정도 친하다의 정도. 아, 하긴 뭐 맞다 아니다로 나눌 필요는 딱히 없죠. 덜 친구면 지인. 그러니까 그렇게 나눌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친구에도 약간 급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평생 친구일 녀석과 평생 친구일 수 있는 녀석과 이제 좀 덜 <laughs> 친구인 거지. 그것보다는 평생 친구까지는 아니고 약간 덜 친구야. 근데 친구라고 부를 수는 있는 거죠. 그 선은 뭘까? 그 선은, 덜 친구의 선은 뭘까? 아니야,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엔간해서 친구예요. 그죠? 일반적인 케이스에선 친구고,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친구가 맞아. 다 친구예요. 다 친구인데, 그걸 뛰어넘는 절대 신뢰가 <laughs> 있을 때 결혼해.
<laughs> 평생 같이 가야 되니까, 어? 그 정도면 평생 같이 가야 되니까. 친구의 그 허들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친구의 허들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아. 왜냐면 아무리 여러분들 친구라 한들 이제 그죠? 선, 뭐, 그 넘으면 안 되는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타인인 이상 지켜야 하는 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지킨 이후에 어떤 말이든 해도 이게 별로 이제 계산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 그 정도면 친구야. 그죠? 그 정도면 친구인데 그냥 그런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런 뭔가 아닌데 좀 어려운 것 같기도. 아, 아니야. 그 정도면 괜찮아. 그 정도면 괜찮은데 선마저 희미해지는. <laughs> 그죠? 그 선이 약간 좀 희미할지도 모르는. <laughs> 아니야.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음이 상할 걸 아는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얘가 마음이 상할 걸 알아. 지금 상태. 그러니까 이거는 얘가 마음이 상할 걸 알고 상처받을 걸 아는데도 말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말을 하면 그 말을 할 때 별로 이제 그 믿음이 있는 거지. 얘는 이 말을 해도 떠나진 않아. 떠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헤쳐나갈 수 있어. 이 상태를 헤쳐나갈 수 있어. <laughs> 라는 믿음이 있으면 <laughs> 그렇다면 정말 진정한 친구인 거죠. 정말 평생 친구인 거죠. 그 정도면. 왜냐면 나는 얘의 정말 그 진정한 발전을 위해서 조언할 수 있으니까. 어때요? 근데 평범한 친구라면 불가능해. 왜냐면 평범한 친구라면 거기서 깨져. 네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어? 어? <laughs> 맞죠? 어? <laughs> 내가 그런 느낌. 이혼을 한 경우는 친구도 아니었냐? 아니에요. 이혼한 경우에는 평범한 친구였던 거예요. 이혼하는 경우는 평범한 친구인 거야. 아니면 이제 뭐랄까 그 뇌한테 속았던가, 그 전기 자극에 속았던가. 못생겼으니 성형하라는 조언 할 수 있어야 된다. 아니, 딱 이거죠. 이제 못생긴 친구가 있어요. 야, 너 못생겼어 라고 이야기하는 건 괜찮아요. 왜냐면 그 정도는 하하, 이 녀석, 이 니도 못생겼으면서 나한테 잘도 그딴 소리를 하는구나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 반면에, 야, 너 약간 그 얼굴 때문에 손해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진지하게 성형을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정말 이제 빛의 속도로 못생긴 친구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으면, 근데 그걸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상처는 받겠지만 그 상태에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은 하고 그 친구도 그날은 헤어졌지만 다음날 아 근데 맞는 것 같긴 해 그러면서 이제 <laughs> 그 뭔가 조언을 받아들이고, 아니면 아이 야 뭐 그 정도는 내가 커버는 할 수 있어, 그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의 토론으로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그 정도면은 평생 친구인 거죠. <laughs> 그죠? 진심으로 빛의 속도로 못생겨가지고 그 친구의 앞날이 걱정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떤 제안을 하는 거잖아요. 진지하게. 이 녀석의 어떤 마음이 상할 수도 있지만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이제 나는 이 친구를 잃는 게 너무나 어려워. 그러니까 나는 이 친구를 잃는 게 너무 두려워서 안 하잖아요. 보통 친구는 안 하잖아요. 왜냐면 그 이야기를 못한 이유가 뭐예요? 난 얘랑 계속 친구이고 싶어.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말을 했을 때 얘가 떠나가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 정도의 믿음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이 정도면 결혼하면 안 되는 거지. 이 상태에서 결혼하면 그런 상황이 맞닥뜨렸을 때, 그런 상황이 보통 언제 발생해요? 뭔가 위기가 닥쳤을 때. 아, 씨, 뭔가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네? 약간 이런 느낌일 때. 가서 돈 좀 벌어와. <laughs> 이렇게 얘기할 때. 아니, 지금 내가 지금, 돈도 못 버는, 버러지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 싸움으로, 그 상태에서 어떤, 그죠? <laughs> 뭔가 싸움이 일어날 때, <laughs> 그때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게 아니면은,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깨지면은 그냥 친구였던 거죠. 그냥 평범한 친구. 진심을 다해 뭔가 상처 입힐 용기가 없는 그런 친구인 거죠. 왜냐면 그것은 일시적인 상처고 그것으로 하여금 어떤 이 발전을 위한 그런, 그러니까 발전을 위한 일시적인 어떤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을 하는 거죠. 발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상처 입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개인에 따라 달라. 그저 비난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정도면 평생 친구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왜 그런 거잖아요. 이제 단점을 이야기해 주는 거야. 야, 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은 나중에 큰일 난다. 야. 어? 나니까 넘어가지. 나니까 얘기해 주는 거지. 그래. 나니까 얘기해 주는 거지. 이 친구네. <laughs> 이 진정한 친구. 나니까 얘기해 주는 거지. 근데 물론 이제 속으면 안 됩니다. 나니까 얘기해 주는 거지 해가지고 비난만 쏟는, 아니면 지 편한 걸로 맞추려는 그런 친구들도 가끔 있기 때문에 잘 걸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이제 누군가는 진정 어린 조언이었는데 누군가는 이제 아, 이 녀석 완전 이 지 편한 대로만 맞추려고 이 녀석 친구가 아니구만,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죠. 이제 평범한 친구와 이제 평생 친구 간의 어떤 경계가 어려운 거죠. 이 부분을 뛰어넘기 어려운 거지. 꽤 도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걸 뛰어넘었는데 이제 동성이다, 평생 친구. 이성이다, 결혼해야지. <laughs> 결혼해야지. 얘네가 결혼 안 하면 누가 결혼해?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진정한 친구는 없어. <laughs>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정한 친구는 없어요. 평생 친구는 없어. 평생 친구급인 녀석은 없어. 그 사람은 이미 반려야. 예, 그죠. 진정한 친구가 되기 전에 <laughs> 가족이 되어버린다. 근데 이제 발전을 하는 그 과정인 거죠. 그 일선을 넘는 것은 뭐 도박일 수도 있고 사고일 수도 있고 이제 의도적인 것일 수도 있겠지만서도 어쨌든 그 친구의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적절한 단어가 없어서 진정한 친구고 평생 친구라고 이야기했지만 어쨌든 그 일선을 넘는 것은 꽤나 어렵지만 그것을 경험한, 그러니까 친구인 동안 어떤 교류가 있을 거 아니야. 그 교류를 하는 동안 이제 살짝 살짝씩 그 경계를 조금씩 건드리게 되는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그걸 이제 의도적으로 했든 아니면 사고로 그렇게 일어났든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그렇게 일어났든 그렇게 했는데 그걸 뛰어넘으면 정말 진정한 친구가 되는 그런 느낌인 거죠. 좋은 정리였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이 사람과 계속 친구이고 싶다라는 어떤 그 부분 때문에 어떤 의도적으로 그렇게 행하지는 잘 못하는 거죠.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그랬는데 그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친구가 이제 어디서 어디서 아름아름 듣고 왔는지 장례식장에 막 찾아온 거야. 그래가지고 힘든 시기를 같이 보내줬다든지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뭔가 어떤 뭔가 이 사람한테는 그 유대를 뛰어넘은 거죠. 그 사람한테는. 물론 상대편한테는 어땠을지 몰라. <laughs> 하지만 그 사람한테 뛰어넘었잖아요. 자, 그럼 거기서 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뛰어넘었어. 그래서 얘가 이제 아, 얘는 얘라면 믿을 수 있지 하면서 이것저것 막 이렇게 교류를 더 깊은 교류를 하다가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 친구도 뭔가 그런 깊은 교류로 인해서 그 선을 넘게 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면은 정말 뭐 최악의 경우에는 그렇게 살짝 살짝씩 넘다가 이제 그 상대편이 이제 아, 선 넘네 그러면서 이제 <laughs> 떨어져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 그 선을 넘는 데에 있어서 케이스는 여러 가지지만 호감작이 필요한 녀석도 있고 그냥 우연히 되는 녀석도 있고 그냥 성향이 잘 맞아서 그런 애들도 있고 약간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뛰어넘고 그것이 둘 다 갖춰졌다면 진정한 친구가 되는 거지. 네, 진정한 평생 친구가 되는 거죠. 평범한 레귤러 친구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봐야 되는 것 같아. 레귤러 친구는 그저 이제 일반적인 교류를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타산을 계산하지 않을 만한. 레귤러 친구도 나쁜 관계는 아니죠. 진정한 친구의 후보생이잖아요. 뭔가 어떤 일로 인해서 평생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laughs> 레귤러 친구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관계로 있을 수 있기. 사실 레귤러 친구와 함께한 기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시험을 뛰어넘기 쉬워지잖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봐온 게 있으니까 여러 가지 면을 볼 거 아니에요. 뭐 물론 거기서 이제 아! 완전 얘 하는 거 완전 극혐이네 그러면서 손절할 수도 있겠지만 요새는 또 그런 경우도 좀 많기도 하고 뭐만 했다 하면 아! 손절! 아! 손절! 아! 손절! 그러다가 이제 친구 다 없어질 것 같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갑자기 허들이 갑자기 확 낮아져가지고 아, 이 정도면 괜찮지 그러면서 그런 케이스가 좀 많아지긴 했지만서도 그렇군 그렇군. 아주 충분한 결론이었어. 아주 훌륭한 친구, 레귤러 친구는 그리 어려운 게 아니다.